미드 리신은 좀 별론가요?
티어에 욕심이 없다 하면은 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 제가 미드 가다 보니까 룬은 뭐든가요?
어, 정복자의 침착에, 이건 좀 취향인데 저 민첩함을 드시는 게 좋아요.
인접함.
네, 그거, 그거 드시고 치어 일격.
여기는요?
영감에서 마법의 신발이랑 통찰력이요. 공속 안 드셔도 돼요.
어, 오케이. 어? 뭐야 이거?
돼요.
잠시만요.
<laughs> 사실 제 계정이었으면 다 쬐을 것 같아요.
저 탱 가야 될까요 그럼?
아니요, 리신은 무조건 딜이죠.
어, 약간 약간 제가 약간 동선 부자거든요. 네, 뇌지컬 형입니다. 자, 이거 어디로 갈까요?
시작하는 위치를 좀 봐야 돼요.
네, 제가 먼저 말씀드려도 돼요? 저 같은 경우 만약 갱을 간다면 전 bottom만 갑니다.
아, bottom gaming
일단 근거, mid top은 내가 갱을 갔을 때 호응해줄 만한 시기가 없어요. 근데 bottom은 있잖아요. 맞죠?
맞죠?
제가 알기로는 이제 정글 갈 때는 무조건 이제 라이너들의 씨씨용으로 활용하는 게 좋다고 배웠거든요. 나만 믿으라고. 이렇게 맞나요?
네, 혹시 티아멜 좋아하세요?
티하면 안, 사, 안 가봤는데 가볼까요?
네, 그러면은 그 물약을 파시고 번개무기
와, 원기목 교수도 가요?
이 리신은 피관리가 잘 돼서 포션이 필요가 없어요.
오.
워익 이번 판은 bottom sitting 하실 거죠?
어. 어? 어우. 어? 이거 가자.
어? 어?
아, 안 죽어, 안 죽어요.
띠.
어?
그럴까요? 어? 음, 이런 스타일.
절 찍는.
생존ping 찍혔는데 일단 레드로 가시는 게 좋아요. bottom sitting 하실 거니까.
오케이, 오케이. 예를 들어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긍정적으로.
네네. 저렇게 말이 많으면 어떻게 할까요?
일부러 씹어요.
어, 좋습니다.
아니면은 뭐 일부러 긍정적인 척 하려고 티모 따봉?
띵.
이런 거 하나 날리고 돌거북 드시면 돼요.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방어 찍으시고 여기에 스마 쓰셔야 좋아요.
죄송합니다. 열심히 할게요.
근데 원래는 여기에 스마를 쓰셔야 되는데 늦어가지고 칼레브리 쓰셔.
바로 아래쪽에.
어!
어, 알겠어, 안 돼요? 아, 아, 여기서 안 되나요?
어! 좀, 좀 많이, 네, 안 됩니다. 큰 거에 하셔야 돼요. 그래야 데미지 손해를 덜 봐서 피 관리가 잘 되기 때문에.
아, 진짜요?
뭐 이미 물 건너갔으니까 칼부리에서 잘 잡으시기를.
십이, 십일 초 기다리고.
어?
어?
뭐야, 동선을 어떻게 짰길래?
띵.
음, 응원딜 아주 좋아요.
Top 죽었다.
어? 아, top 서클 나올 때 정글이 좀 답없긴 한데.
<laughs> Top 씨에스 열다섯 개 차입니다. 이러면 버려야겠죠?
네, 전 무조건 그냥 핑 차단해요. 왜, 왜 안 봐주냐고 찡찡대기 때문에 저는.
<laughs> 아, 진짜요? 오, 나, 나 찍는다, 나 찍는다.
아, 저게 정글 차이라는 뜻인데 감정적으로 휘둘리면 안 돼요. 저럴 때 쿨하게.
아, 당연하죠. 오케이, 오케이. 아, 바로 가겠습니다.
저런 애들 또 한 번 따주면은 좋아 죽거든요.
알필리아는 정글 데리고. <laughs> 지금 챌린저님의 동선인데 뭐라고 해볼까요, 한번?
아, 아, 아니, 아니.
<laughs>
아, top 또 따이나? 와우.
저 라인 먹으러 가야 되지 않을까요?
네, 이거 먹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네. 어, 저분은 정말 격렬하게 찍네, <laughs> 팀원들을.
어, 저 핑은 top 차이랑 정글 차이가 난다는 뜻이네요.
아, 괜찮습니다.
어? 사 레벨 대 칠 레벨이라.
어?
나이스.
와, 나이스. 그래도 좀 먹었.
네, 이건 이게 좋죠, 이건 아주.
네네.
음.
네, 이득이 티아멧.
아, 제가 조금 더, 조금 더 찌르게 잡, 다 잡았겠죠?
예.
저 약간 지금 너무 기분이 좋거든요. 네, 큰일 났는데. Oh my god. 어, 어? 케인.
케인? 어? 아, 이거 뺏기시면 안 돼요. 자존심 싸움이에요. 싸워야 됩니다. 무조건.
아니, 갈만하지 않나요?
어? 잡은 것 같은데요? 말자 궁 박으면은? 오케이. 킬딸? 킬딸? 하셔야 돼요. 나이스. 무조건 정글러가 킬 먹는 게 좋기 때문에.
그쵸, 일 코어까지 맞죠?
아니요, 전 삼 코어까지는 딱
이러면 카정을 가나요? 아니면 갱을 가나요?
일단 티아멧 떴으니까 웬만하면 자기 정글 계속 쿨 돌려주는 게 좋아요. 지금 돌거북이랑 칼북이 다 나오니까.
어, 어, 정글이 엄청 빠르다.
아마 이거 먹으면 육 렙 찍히실 텐데 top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와.
아까 케인 잡으셨을 때. 차고 큐큐 하면 아마 스칼에서 내려올 텐데. 잡은 것 같죠? 나이스.
오케이.
아, 마음에 안 드네. 정글kill이네. 좀 이득 먹어야 돼.
<laughs> 어, 제 리신이 좀 바뀌고 있는데요, 진짜로?
두 번째 블루는 미드 안 줘도 돼요.
아, 저는 미드 라이너인데, 근데?
아, 아, 이건 좀 감수성이 안 맞는데.
아, <laughs> 물어볼게요.
<laughs>
자씨, 저 블루 한만 가능? 어?
leveling에 의해서 어? 이 쇼 좀 줄여드릴게요. 어디 주제넘게 지금. 어? 이러면은 좀 어?
피했죠, 피했죠.
어, 나이스. 피하긴 했는데 방어를.
아!
와, 아깝다. 사실 여기서 티아멧을 썼으면 네, 다 잡긴 했는데
그쵸. 아, 근데 써, 누르자마자 죽었음.
이게 좀 어려워요. 티아멧 좀 킹...
처음 가봤어, 저.
들클 가셨네.
어? 또, 이,
어, 이거 바로 달리시면 어? 아우, top 차이.
어, 살았다. 근데 지는 라인 가는 거 아닌데, 이건 갈만하죠?
네, 이건 갈만해요.
오케이.
아, 근데 저 스칼 탈라나? 일단 지르고 봐야죠. 궁 큐큐 하면 잡을 거예요, 아마. 궁 큐큐 잘 맞추면. 스칼 타기 전에. 나이스.
나이스.
뭐 잘하시는데.
<laughs> 아닙니다. 다 챌린저 오더 있는 거죠. 야!
정글 기름이 부족해가지고.
리신아 좀 오라고.
리신아, 오라고.
하하하하하! 갈게요!
저기.
네, 그냥, 그냥 이런 게 낫습니다.
<laughs>
네. 사실 정확하게 하면 대각선 법칙.
에이.
top에서 킬 떴으면 이제 bottom 살아야 되는데.
삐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나 나간다, 그냥. 하하하하! 바로 갈게요! 어우! 이 정도 버티고 있는데.
아, 좀 악질인데?
그렇죠? 이러고 bottom 가서 뭐야, 킬 따주면 top에서. 그때 왜 top 안 오냐? top 쏠기 때문에 다 시작되잖아요.
그죠, 그죠. 딜레마예요, 딜레마.
그쵸? 이게 정글의 그거구나, 정글에 비해. 와, 정글 차이 외치면 안 되겠다. 해보니까 알겠네. 어? 잡았네? 또 나 찍으려나? 와, 이거 말자를 찍네요?
아, 이제 미드 차이라네요. 이제 살짝 정글 차이에서 밀려난 거예요.
다행이다. 이걸 조용히 하고 있으면 되겠죠?
좀 조심스럽게 순위권 올라가고 있어요.
<laughs> 원래 부족한 사람일수록 원인은 남한테 찾으니까 국룰이에요, 국룰.
어, 근데 말자가
근데 이, 이분은 왜 자꾸 미지지?
이제 살짝 반쯤 미쳐버린 것 같은데.
<laughs> 그쵸? 아니 이거 불치가 아니 불치가 살아있으면 자기가 살려야지.
아, 이제 불치장.
아.
어메이징.
<laughs> 불치. 아, 나가. 아. 아, 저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오, 되게 세네.
아, 진짜 이런 말 안 하려고 했는데 싸우지 마세요.
과연.
왜 그러십니까? 화이팅. 오, 진짜 어떡하죠? 저거?
와, 불치는 좀 심했네.
라이너들 지를 때 뭐 하기 힘든데?
응. 어, 안 좋다. 어, 킬딸. 나이스. 오, 이, 아, 진원 뭐야, 갑분싸.
아, 살렸네. 버릴게요. 아, 까비 까비.
아, 아, 근데 리얼 리신이?
동선이 신기하대요. 와, 저 채 팔백 점 동선인데. <laughs> 아니, 아니 말할게, 말할게, 말할게.
Oh my god!
아니 말할게. 저 팔백 동선 맞잖아.
그건 맞죠.
아니 팔백 점이 하나 안 들어가고 있구만 지금.
그게 다해. 와. Oh no.
브리츠 크랭크 인정 이랬는데 진짜 접어라. <laughs> 내가 보기엔 이거 지크스. <laughs>
정글 잘못 없습니다. 근데 그 인베에서 좀 꽁킬 준 거는 살짝 잘못하긴 했는데.
아, 그거 그건 잘못이 큰데 그 이후부터는 그냥 다
에에. 팀 갑 못한 top 잘못도 있고.
어떻게 자기와의 못 이겨서 저렇게 할까요, 그죠? 아, 근데 나 진짜 오연패인데? 이게 실화인가? 저 오연패거든요. 와, 심각하네. 이 연판 이길 수 있겠죠?
플레를요?
아, 저 리신 어떻습니까, 제 리신?
괜찮게 하시는 것 같은데. 근데 이게 리신은 기본 스킨 쓰시면 좀 안 되는 게 있는데. 무에타이 리신 좀 국룰이거든요.
<laughs>
아, 이게 뭔가 좀 스킨빨 타는 챔피언이 있어요. 니달리나 그브나 리신이나. 네네.
제가 원래 스킨 진짜 절대 안 끼는데 아, 이거 사겠습니다. 어? 라인저 어? 탑람머스 미드.
또 불안한데 또 연 사 같은데.
선생님 이거 다치각 아닙니까 이거?
방어 피해부터.
아
아이고야. 우리 top은 뭐 맨날 똑같죠.
아니 뭐야, 카타가 솔킬이네?
아이고야. 난리가 났다.
선생님 이게 팀운인가요?
또.
오, 왜 이래, 왜 이래?
아, 이럴 수가.
참아야죠. 아, 삼일 괜찮아요.
아.
금방 갑니다. 그렇게 개한다 했냐?
오.
어! 어! 저 채 팔백 점 동선임. 이거 이거 칠게요. 아, 이건 치겠습니다.
네.
아, 열받아서 쳐야겠어 이거는.
괜찮.
아니 아니 왜 안 빼지?
아.
어, bottom도?
근데 이거 저였어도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
네.
영 대 칠? 아, 너무 잔혹하다. 어떻게 이겼는데. 이제 이게 일상이시라는 거잖아요.
네, 저 며칠 동안 일상입니다.
오, 이런 거 좋죠. 도망가서 서렌이네.
이런 게 일상이시라고 하니까 너무 마음이 아프네요.
네, 괜히 유경한 패치는 평 아닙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답답해하실 것 같아요. top으로 해서. <laughs> 맞지, 맞지. 오, 그, 어, 보이시죠? 양악을 잘하는 것 같아요. 도봉은 다른 거예요. 더 힘이 아니라 잘하는 다른 이런 것도 여러분들 좀 생각해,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지는 판이 재미상이 많아가지고 지는 판이 많이 올라가면 제가 지는 판 좀 많이 올라가요. 아니 여러분들 뭐든 간에 저는 재밌으면 올려요. 어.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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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 콩다리 깐다리.